안녕하세요. 3월 13일부터 트릭컬 1.5주년 사전 예약 페이지가 오픈했습니다. 한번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경해보면서 소개하겠습니다. 1.5주년 사전 예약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3월 13일부터 3월 26일까지 진행됩니다. 휴대폰 인증한 다음 쿠폰 발급을 진행하면 푸짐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 보상은 엘리프 1500개, 별사탕 150개, 왕사탕 327개입니다. 그리고 마요의 1.5주년 기념 사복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주님의 닉네임 또는 이름을 적어 교주와 어울리는 사도를 골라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저는 꼬냑을 적어서 확인했더니 마침 제 애정 사도인 우이가 나왔습니다. 신기하네요. 사전 예약의 주요 이벤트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의 짝꿍을 공식 커뮤니티 게시판에 인증하기입니다. 10명 추첨해서 저한 비비 미니 아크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식 커뮤니티 게시판에 공략 꿀팁 올리기입니다. 알려주신 공략 중 추첨을 통해 당첨되신 교주님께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공식 커뮤니티에 게시된 봄나들이 투표하기입니다. 봄나들이를 함께 가고 싶은 영원살이 엘다인 중 한 명을 투표하면 제일 많이 투표받은 엘다인에 따라 보상이 지급됩니다. 마지막으로는 IN 홍대라고 적혀있는데 아직 coming soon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1.5주년 기념으로 홍대 콜라보 카페를 암시하는 것일까요? 여기까지가 1.5주년 사전예약 이벤트 내용이었습니다. 1.5주년까지 열심히 엘리프와 사도 뽑기권을 모아봅시다. 이상 꼬냥님 목소리를 대신해서 전해드렸습니다. 꼬바.